제가 머리 감고 오면은 이 정도의 기장감이 와요. 살짝 좀 거지존? 근데 요새도 시스루뱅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은 진짜 롤빗 하나로 한 오 분? 오 분 정도 걸리는 시간으로 제가 시스루뱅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원래는 이쪽 섹션을 나누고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섹션을 안 나누고 그냥 바로 롤빗으로만 끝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롤빗을 준비하고 롤빗으로 일단 가운데 머리를 볼륨을 줄 거예요. 대략 이 정도 잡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드라이 볼륨 주고 하나, 둘, 셋 다음에 쭉 빼기만 하면 볼륨 보이시죠? 아까 요 정도 오던 머리가 벌써 요 정도. 그리고 양쪽도 똑같이 줄게요. 똑같이 안쪽으로 넣고 돌돌돌 만 다음에 이쪽 할 때는 이쪽으로 빼주실게요. 쭉 하면은 이쪽으로 컬 잡힌 거 보이시죠? 벌써 지금 한 오십 퍼센트 끝났어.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고 이, 여기는 이쪽으로 빼주셔야 돼요. 열 주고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이쪽으로 빼면서 안쪽으로 하면 컬이 이쪽으로 들어온 거 보이시죠? 이러면서 모류 교정까지 가능해요. 볼륨 생기면서 벌써 컬이 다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앞머리 이쪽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이쪽으로 들어가고. 윗머리는 어떻게 하냐? 섹션을 나누고 있었잖아요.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냥 이 롤빗 하나로 가르마만 나눠주고 이 안쪽 머리를 이쪽도 잡아주고 쭉 올린 다음에 돌돌돌 말아줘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. 열 주고 하나, 둘, 셋. 여긴 이쪽으로 빼주셔야 돼요. 안쪽으로 빼주면 보이시죠? 일로 컬 들어가 있는 거. 이쪽 머리도 똑같이 해줄게요.
안쪽으로 쭉 잡은 다음에 돌돌돌돌돌돌 하고 드라이기.
이거는 이쪽으로 빼면서 안쪽으로 빼주면 보이시죠? 컬 일로 들어가 있는 거. 이렇게만 했는데도 지금 벌써 이런 느낌이 나요. 근데 이렇게만 해도 이쁘긴 한데 또 아쉽잖아. 벌써 이렇게 끝나는데 뭔가 포인트를 더 주고 싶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, 바로 부스트 컬 크림.
저는 포뷰티의 부스트 컬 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강하지도 않고 딱 라인 잘 잡아주는 느낌? 이 정도만 사용해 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막 비빈 다음에 아까 머리 주신 라인 있죠? 여기 뒤쪽으로 그대로 발라주시면 돼요. 뒤쪽으로 쭉쭉 컬 방향대로 발라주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. 처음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안쪽으로 발라주면서 발라주시면 이렇게 컬이 들어가거든요. 보이시죠? 컬이 이렇게 하나씩 잡혀 있어요. 딱 안쪽으로 쭉 발라주면은 앞머리도 라인 정해, 정리해주고 진짜 너무 쉽지 않나요? 이 정도만 했는데도 지금 벌써 요런 시스루뱅이 벌써 끝났어요. 솔직히 아침에 화-, 머리 할 때 오 분만 투자해줘도 이렇게 이제 간편한 머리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요 정도면은 요 정도만 해놓고 매일 회사 출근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요 정도 꾸안꾸 느낌 나지 않나요? 꾸민 듯 아닌. 이거 말고도 되게 궁금하시거나 해보고 싶은데 어려우신 머리가 있으면은 이쪽 아래쪽에 댓글창에다가 원-, 어떤 머리 해주세요 라고 적어주시면은 진짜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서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.